도대체 이 파데 뭐냐? 이것도 언제 하냐? 일 년 내내 제가 받은 질문들 중에 시세이도 마켓 언제예요? 이 질문이 진짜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진짜 지겹게 받았어, 진짜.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얘 진짜 너무 잘 나가는 아이라서 데리고 오기가 쉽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난 마켓에서 시세이도 파운데이션을 일억 넘게 팔았거든요. 이번에도 저희가 마켓을 하는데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주요 컬러들 빨리 소진되고 완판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되고 좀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제가 미팅을 하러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 갔는데, 아니 시세이도 매장에 잠깐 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물론 파운데이션도 정말 인기템이지만 기초 제품을 엄청 많이 또 사시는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뷰러랑 선크림으로 유명해져서 그렇지 원래는 기초 맛집입니다. 아니 시세이도가 천팔백칠십이 년에 긴자거리에서 약국으로 시작했던 거 아셨어요? 백오십삼 년의 역사를 가진 브랜드예요. 진짜 놀라운 건 전 세계에 여섯 개국의 알앤디 센터가 있는데 특히 미국에서는 하버드와 보스턴 종합병원과 함께 운영하는 알앤디 센터도 있을 만큼 진짜 알앤디에 진심인 회사고요. 저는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알앤디 얼마큼 하냐, 이게 진짜 말이 되냐, 진짜 니네가 연구했냐, 나 이거 너무 중요하거든. 얘네는 화장품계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상을 최다로 받았어요. 무려 서른두 번의 상을 받았어요. 이게 글로벌 브랜드들이거든요. 이, 삼, 사, 오 등이. 근데 화장품계 노벨상이라고 하는 이 상을 시세이도가 제일 많이 받았어. 그런 시세이도에서도 가장 핫한 제품은 단연코 글로우 파운데이션입니다. 온천광 파운데이션. 이 제품은 출시된 지 아직 이 년이 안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출시를 했고요. 그때부터 무섭게 진짜 검색량이 이렇게 치고 올라와. 그 짧은 시간 안에 탑 파이브에 진입을 한 무서운 제품이에요. 솔직히 이제 파운데이션 하면 떠올리는 브랜드들 있잖아요. 위협받고 있다니까. 아, 나는 쿠션파야.
아, 나는 쿠션파야.
출근하느라 너무 바쁜데 언제 파운데이션 막 브러쉬로 막.
출근하느라 너무 바쁜데 언제 파운데이션 막 브러쉬로
안 그러셔도 돼요. 얘의 장점이 뭐냐면요, 손으로 쓱쓱쓱쓱 펴발라도 밀착력 있게 발리는 게 진짜 베스트 장점. 저는 실제로 매일매일 손으로 발랐고, 그리고 저희가 마켓에서는 팡팡팡팡 올려줄 대왕 퍼프까지 드리니까요. 손으로 펴바르시고 얘로 그냥 두드려 주시면 끝이다. 이 제품이 왜 이렇게 좋냐면요, 특별한 기술이 들어있어요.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파운데이션 안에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있다. 이 시세이도 파데는 스킨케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파운데이션을 스킨케어가 감싸고 있어요. 처음에 발랐을 때 캡슐이 먼저 터지면서 피부에 수분감을 더하고 그 위에 파운데이션이 올라가는 거라 진짜 제형 자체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얘는 세럼이 파운데이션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실 때 좀 흔들어서 사용해 주셔야 돼요. 투명하고 촉촉한 파운데이션은 커버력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얘는 레이어링이 가능해요. 한 번 베이스를 얇게 깔고 고민인 커버하고 싶으신 부분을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시면 진짜 커버력도 좋습니다. 얘는 두 번, 세 번 레이어링을 해도 뜨지 않고 밀착력이 정말 좋습니다.
컬러가 총 열두 가지 쉐이드가 있는데요. 이제 주요 컬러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백십 호 컬러가 제일 밝은 컬러예요. 한 십칠 호 정도 쓰시는 분들 딱 사용하시면 좋고 굉장히 밝습니다. 원래 좀 쿨 톤이고 진짜 하얗다신 분들, 내가 어디 가도 하얗다는 얘기를 듣는다 하시는 분들은 백십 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인들의 가장 많은 피부가 이십일 호잖아요. 이십일 호에는 백이십 호, 백삼십 호, 백사십 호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밝은 좀 상아빛이 백이십 호입니다. 상아빛 아이보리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호 하시면 되고, 저는 백이십 호를 즐겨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완전히 이십일 호 피부인데 환하게 메이크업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게 한 톤 밝혀도 안 무너지니까 밝히는데 부담이 없고요. 근데 안 되는 제품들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반톤 up해도 어색하거나 뭐 인위적인 느낌 나지 않고 무너짐도 잘 없으니까 반톤 up하셔도 예쁘게 하루 종일 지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삼십 호 컬러는 딱 이십일 호 컬러. 실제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컬러는 백삼십 호 컬러래요. 백사십 호 컬러는 로즈빛이 살짝 추가가 돼 있어요. 핑크빛이. 쿨 톤 피부에 적합하다고 하고 생기 있는 피부톤을 표현하고 싶다 하시면 백사십 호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육십 호는 이십이 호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이십이 호 정석이라기보다는 화사한 이십이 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그 후기들을 읽어보자. 건강이 잘잘, 기름 아니고 진짜 피부 좋은 사람의 얼굴이 됩니다. 이거예요. 스킨케어 바른 것처럼 가볍고 피부 텁텁함이 없어서 만족스러운 제품. 피부가 편의점 계란 마냥 건강해 보여요. <laughs> 진짜 그래요. 깐달걀 피부 그냥 완성입니다. 여러분 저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 정말. 와, 진짜 힘들었어.
와, 진짜 힘들었어.
정말 어렵게 성사된 마켓이니까요. 그리고 시세이도 마켓 안 하잖아요. 없어요. 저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온 마켓이고 놓치지 말고 일찍 오시고요. 카카오 채널 웰러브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두시면 저희가 오픈 전에 미리 메시지를 보내드릴 거예요. 알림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웰러브 친구 추가해주시고요. 십이월 십육일 밤 열 시 최희 인스타그램에서 라이브와 함께 오픈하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들어오시고요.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제품 정말 최고의 혜택으로 가져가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